장은 소화기관이기도 하지만 우리 몸 전체 면역세포의 70%가 모여있는 핵심 면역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과도한 스트레스와 잘못된 식습관으로 장 기능이 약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 점막의 틈이 벌어지는 경우 장 속으로 독소가 들어가게 되는 장 누수 증후군 상태가 되기 쉽고, 이렇게 되면 면역력이 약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즉, 건강을 잘 지키기 위한 지혜로운 방법은 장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 건강을 책임질 비책으로 차세대 유산균 포스트바이오틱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차세대 유산균이라 부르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유산균의 변천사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단계로 유산균이라고 부르는 프로바이오틱스 상태, 2단계는 유산균의 먹이가 들어있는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차세대 유산균은 바로 포스트바이오틱스인데요. 이 포스트바이오틱스에는 유산균과 유산균 먹이, 그리고 유산균이 장 내에서 만들어내는 배양 건조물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배양 건조물이란 유산균이 먹이를 먹고 만들어낸 대사산물을 말합니다. 유산균을 먹으면 유산균 자체가 장에서 실질적인 일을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는 유산균이 유산균 먹이를 먹고 대사작용을 해서 만들어낸 배양 건조물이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 몸을 뚱뚱하게 만드는 장내 유해균, 뚱보균에 대해 들어보셨을 텐데요. 비만의 원인인 퍼미큐티스 균들은 장의 환경을 나쁘게 만들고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를 막아서 비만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미국 네이처지에서 비만과 장내세균의 연관성에 대해 연구를 했는데 비만 환자의 장내세균의 90%가 유해균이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유해균을 억제하는 방법으로는 유익균을 증식시켜야 하는데 유익균 증식을 돕는 유산균 배양건조물이 많아야 합니다. 실험생물학의학 저널에서 포스트바이오틱스와 다이어트 연관성에 관한 연구에서 60일간 고지방 식단 섭취를 한 쥐에게 포스트바이오틱스를 투여하자 인슐린 분비는 증가하고 체지방 축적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 네이처 리뷰 내분비학에서 실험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성인에게 12주간 매일 포스트바이오틱스를 섭취하게 한 결과 체중, 체지방, 내장지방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내장지방률이 감소하는 것으로 보아 포스트바이오틱스가 묵은살 타파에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내 몸속 지방세포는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지방을 저장해서 내 몸을 뚱뚱하게 하고 부피를 크게 만드는 백색 지방과 지방을 대사시켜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갈색 지방이 있는데 갈색 지방이 많을수록 건강에 더 좋습니다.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갈색 지방은 거의 없어지고 백색 지방만 늘어나게 되는데요. 프론티어 생리학 회지에서 포스트바이오틱스가 고당 식이 유발 비만에서 생쥐를 보호한다는 보고가 있는데, 포스트바이오틱스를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비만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는 백색지방 조직을 지방을 태우는 갈색지방으로 유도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지방의 축적은 감소를 시키고 오히려 체중 감소와 체내의 대사는 증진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장 건강과 면역력도 챙기고 건강한 몸매까지 가꾸는데 도움을 주는 차세대 유산균 포스트바이오틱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